예, 우리는 No Cross, No Crown이라는 예, 주제로, 주제 아래서 신년 어, 특별 새벽 기도회를 기도회로 모이고 있어요. 이 No Cross, No Crown은 말 그대로 십자가 없이는 왕관도 없다, 십자가 없이는 왕관도 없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이 크로스, 십자가는 여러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새벽에 살펴본 대로 하면 크로스는 뭔가를 얻기 위한 대가를 의미하지요. 사람이 무엇, 무엇으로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두게 됩니다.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 애쓰고 힘쓰는 사람은 그 목표한 것을 열매로 거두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목표만 세워놓고 게으르고 제멋대로 사는 사람은 그 목표한 것을 절대 얻지 못할 것입니다. 이때 No Cross No Crown은 대가를 치르지 않으면 열매를 얻을 수 없다라는 뜻이 됩니다. 또 크로스, 이 십자가는 승리와 영광에 이르기까지 반드시 거쳐야 될 고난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 의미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내일 새벽에 자세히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은 크로스, 이 십자가의 가장 근본적인 의미, 우리 기독교 안에서의 크로스, 이 십자가의 가장 근본적인 의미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실 십자가는 예수님 당시 로마 제국의 가장 끔찍한 사형 방법이었습니다. 이 십자가가 얼마나 끔찍한 사형 방법이었든지 이 십자가형은 아무에게나 내리는 것이 아니라 이 로마 황제나 제국에 반역하는 반역자들에게 내리는 중벌이 바로 십자가형이었어요. 그래서 십자가형은 로마 황제나 제국에 반역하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경고하는 아주 그런 끔찍한 형벌이었습니다. 십자가형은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큰 길가에서 보통 집행이 되었습니다. 이 로마 제국에 반역하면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본보기, 본보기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매달려 죽은 사람, 반역자를 보면서 야, 이 로마 제국에 반, 반역하는 거, 황제를 반역하는 거, 야, 이거 엄청나게 큰 죄구나, 엄청나게 이거 두려운 일이구나, 이것을 보여주는 이 본보기라고요. 로마 제국은 이 십자가형이 이처럼 큰 끔찍한 징벌이기 때문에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에게는 십자가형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십자가형은 사람이 받을 수 있는 형벌이 아니다, 이런 뜻인 것이죠. 이런 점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처형된 이유는 그가 로마 제국에 반역하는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이 반역자들에게 주어지는 형벌이니까요.
물론 예수님은 실제로 로마 제국에 반역하는 죄를 짓지는 않았습니다. 짓지 않았죠. 우리가 이제 성경을 보면, 특별히 복음서를 보면 잘 알 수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아무 죄가 없었습니다. 이 종교 지도자들이 고용한 거짓 증인들 때문에 모함을 받았고 백성들의 선동으로 인해서 이렇게 십자가형을 받으신 것이죠. 다만 예수님은 로마 총독 빌라도 앞에서 자신이 유대인의 왕이라 그렇게 하심으로써 이 반역죄를 씌울 수 있는 단서를 제공하기는 하셨습니다. 실제로 베드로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그 십자가 위에 유대인의 왕이라는 죄명을, 죄패를 붙였지요. 예수님은 자신을 유대인의 왕이라고 말씀하신 것 때문에 이 반역죄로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잘 알듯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양옆에 두 죄수가 함께 있었죠. 예, 성경은 이들을 강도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강도는 사적인 의미에서 사람을, 사람의 생명을 빼앗은, 사람을 죽인 그런 강도를, 일반적 의미의 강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은 로마 제국의 반기를 들고 로마 제국을 따르는 사람들을 죽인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반역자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처럼 예수님과 양옆의 죄수 모두 로마 제국에 반역했다는 죄목으로 십자가에 매달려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예수님을 반역죄로 십자가에 매달아 죽였지만 그의 죽음은 억울한 죽음이거나 세상 권력의 폭력으로 인한 무고한 희생의 죽음이 아니었어요. 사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억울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희생시킬 수 있는 만큼 강력한 이 세상의 권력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죽음을 억울하거나 혹은 희생을 당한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며 우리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이 내주신 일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그 유명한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과 육 절은 예수님이 오셔서 하실 일을 이렇게 예언을 하셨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 예언은 예수님이 받으실 십자가 고난이 그 자신, 예수님 자신 때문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지은 죄 때문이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예수님께 담당시키셨어요.
자, 이것을 사도 바울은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내주셨다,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내주셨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그죠? 어, 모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셨다. 예수님을 내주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죽음은 억울한 죽음도 어, 세상 권력으로 인한 희생적 죽음도 아닌 우리 모두의 죄를 대신한 대속적 죽음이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왜 하필 많은 어, 사형 방법 중에, 많은 방법 중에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했느냐, 그것과 연결이 돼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은 것은 결코 우연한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은 이유는 나무에 달린 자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라는 율법과 관련이 있어요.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저주 아래에 있다, 저주에, 저주 아래에 있는 자다라는 것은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나오는 율법 말, 율법이에요. 예수님이 많은 사형 방법 중에 십자가에서 죽으, 죽은 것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기 위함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저주 아래에 들어가기 위함이었던 거예요. 누구를 향한 하나님의 저주냐? 죄를 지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저주. 예수님은 우리가 받아야 될 저주를 대신 받기 위해서 나무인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셨던 것입니다. 이 십자가에 매달려야 할 사람은 예수님이 아니라 사실은 죄인인 우리인 것이죠. 우리가 십자가에 매달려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대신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셨어요. 이렇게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우리를 위한 죽음이고, 한 걸음 더 나아가면 예수님과 우리가 함께 십자가에서 죽은 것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를, 우리의, 우리를 대신하여 저주를 받은, 예수님께서 저주를 대신 받은 십자가 죽음이고, 한 걸음 더 나아가면 우리와 함께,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은 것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음을 보여주는 세례의 의미입니다. 로마서 육 장 삼 절 말씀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세례가 뭐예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는 게 세례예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다, 이것이 세례의 의미입니다.
우리가, 예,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성도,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 안에 있는 정욕과 탐심이 십자가에 함께 못 박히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할 때 우리의 탐심과 정욕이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거예요. 이것을 다르게 말하면요, 우리의 옛사람이 죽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옛사람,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것이 우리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서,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 의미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고 끝난 것이 아니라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과 함께 죽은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나는 것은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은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다, 새 사람이 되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은 것을 옛사람의 죽음이라고 말한다면 예수님의 부활과 함께 우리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새 사람이 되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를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변화시켰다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죄와 사탄을 따라 자기 탐욕과 정욕대로 살아가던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그의 부활과 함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령의 인도를 받아 살아가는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십자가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뿐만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 그의 뜻대로 살아가는 새 사람이 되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는 우리가 생각할 때 십자가 그 생각만 하면 아, 우리의 죄가 십자가로 인하여 씻어졌다, 아, 우리가 그것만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은 십자가를 통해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어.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었다. 이 십자가로 이 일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 그렇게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뿐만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 그의 뜻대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새 사람들이, 새 사람이 되도록 만드는데, 십자가 없이 우리는 죄에서 구원받을 수 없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새 사람이 될 수도 없습니다.
오직 십자가에서, 십자가에 예수님과 함께 못 박힌 사람, 십자가를 통과한 사람만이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일 절의 뜻이에요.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의 뜻입니다. 자, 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죽고 우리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위의 것을 찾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위의 것을 찾아야 된다. 위의 것을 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위의 것이란, 위의 것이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하나님 나라의 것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계신데 그것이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의 것을 구하는 것, 구하는 것. 우리는 새 사람으로 더 이상 옛사람이 찾고 구하던 이 땅의 것들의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절을 보세요. 이 절. 이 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들을 생각하지 말라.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들을 생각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고 우리의 생명이 이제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졌기 때문입니다. 자, 이어지는 삼 절입니다. 삼 절에 이 부분을 설명하고 있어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습니다. 이 세상에 대해 우리는 이미 죽은 자들이에요. 십자가에서 우리의 옛사람이 죽었어요. 죽었어요. 우리의 생명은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져 있습니다. 여기서 이 감춰져 있다는 말은 하나님 나라에 안전하게 간직되어 있다는 거예요. 안, 안전하게. 여러분, 이 땅에 있는 것들은 예수님도 말씀하셨잖아요. 도둑이나 강도가 와서 훔쳐간다고 그랬잖아요. 없어진다고 그랬잖아요. 좀이 쓸고 동록이 난다, 녹이 쓴다, 그래서 사라진다 그랬잖아요. 근데 하늘의 것은 없어지지 않는다, 영원하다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생명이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간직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안전하다는 뜻이죠. 안전하다는 뜻이죠. 우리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것은 세상에 없어요. 우리의 구원을 흔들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완전한 소유가 되었습니다. 비록 우리는 이 땅을 살면서 여전히 실수하고 실패하며 죄를 짓죠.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생명과 구원을 뺏어가지는 못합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님과 함께 죽고 새 사람으로 다시 살리심을 받았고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 나라 안에 안전하게 간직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담대히 새 사람답게 하나님 나라의 것을 구하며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는 살아야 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돼. 성령께서 이끄는 대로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비록 당장에는 손해보는 일처럼 보이고, 당장은 세상 사람들의 바보, 세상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바보 취급하는 것처럼 바보 취급하는 일이고, 당장은 무시당하고 당장은 실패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것을 찾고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결국은 영광과 승리를 얻게 될 게, 얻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이 당장은 우리를 이기는 것 같고 우리보다 더 잘 살고 더 영광스럽게 보여도 그것은 잠시 잠깐일 뿐이에요. 땅의 것은 결국 사라지게 됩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던 것처럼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둘 수밖에 없어요. 그들의 승리와 영광은 가짜입니다. 왜냐하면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가짜예요. 진정한 승리와 영광은 예수님이 이 세상에 다시 나타나시는 날 우리에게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보면 사 절 말씀을 보세요. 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우리의 승리와 영광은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닙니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 성도의 승리와 영광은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에 속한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그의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사는 삶을 사는 사람은 비록 지금은 승리와 영광을 얻지 못할 수 있지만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진정한 승리와 영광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게 사 절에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이 말씀의 뜻이 우리는 궁극적으로 승리와 영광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잠시 잠깐의 세상적 승리와 영광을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승리와 영광을 맞바꾸는, 영광과 맞바꾸는 어리석음을 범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함께 죽고 그의 부활과 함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이 땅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것을 구하며 우리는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진정한 승리와 영광을 얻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 없이는 진정한 승리와 영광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은 성도들, 십자가에서 죽었다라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탐심과 우리의 모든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그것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는 것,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에, 그래서 하나님 나라, 이 땅의 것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것을 구하는 삶을 살게 될 때에 우리는 마지막 날 진정한 승리와 영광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에서 죽고 새 사람이 되었음을 분명히 믿고 하나님 나라의 것을 찾고 구하는 오늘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 썩어질 승리와 영광이 아니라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 주실 진정한 영광과 승리를 얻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영광과 승리는 고작 이 땅에서 끝이에요. 그래서 성경 그것을 썩어질 것이다, 썩어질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가 구하고 바라고 소망해야 될 것은 영원한 영광과 승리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먼저 우리가 십자가에 매달려 우리의 옛사람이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통과하지 않고는 진정한 승리와 영광은 없습니다. 우리의 정욕과 우리의 모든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나의 뜻과 고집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갈 때만이 우리는 마지막 날 진정한 승리와 영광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 은혜가 새해를 맞아 기도하는 오늘 우리 모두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통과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함께 못 박히지 않으면, 죽지 않으면, 내 고집과 뜻대로 살려고 하고 세상 욕심을 꿈꾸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마지막 날 진정한 승리와 영광을 얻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 우리 중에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 한 명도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것이 이 땅이 전부라면 그야말로 허망한 일이 될 것입니다. 주님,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의 것을 항상 구하며, 그래서 예수님이 나타나실 때에 진정한 승리와 영광을 얻는 진정한 승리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없이 영광이 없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고 오늘도 주의 험한 십자가를 붙들며 믿음의 길로, 자기 부인과 순종의 길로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 귀한 은혜를 내리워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주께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